오늘은요, 택배 개봉기를 찍을 겁니다. 아이들 옷이 적어서 짜잔! 어, 일단은 신발 아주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바지 아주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 이거는 맥컬리 브로킨 L 사이즈 가발이에요. 도티컷. 짜잔! 중고로 샀기 때문에 중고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 어, 약간 그래도 약간 중고감이 있는데 여기 보고는 어차피 안 보이겠죠? 어, 이 바지고요. 셔츠, 하와이안 첫째에게 아주 잘 어울릴 듯한 옷입니다. 바지 약간의 하자가 있다 들었는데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반바지. 남자애가 입긴 약간 짧은 듯한 느낌? 또 같은 바지입니다. 반바지. 약간 중간 오브 바지? 오브 바지. 되게 뭔가 짧은데 <laughs> 셔츠입니다. 셔츠. 제가 제일 기대했던 와인 셔츠. 와인 셔츠.
안녕하세요, 태엽이에요. 가발 개봉기도 보시죠. 짜잔! 엠에스이알 돌이라는 해외 가발샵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기술력이 들어가서 그런지 해외 직구샵에 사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정말 다양하게 가격이 나와 있더라고요. 약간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중고로 싸게 떴을 때 바로 구매했습니다. 가발로만 봤을 때는 샵 사진과 다를 게 없었는데 착장을 해보니까 약간 다르더라고요. 한번 가보시죠. 제가 잘못 씌운 건진 모르겠지만 가르마도 좋고 더 나은 스타일링을 해주고 싶어서 커스텀을 진행했습니다.
저는 길이감 때문에 편의상 저렇게 씌워두고 가발 커스텀을 진행했는데요. 가위가 아무래도 위험한 도구이기 때문에 메이크업이 까질까봐 정말 조심조심 잘랐던 것 같아요. 짜잔! 저렇게 누르고 손으로 컬을 잡아주면 파마가 된다는 사실. 정말 good입니다. Good! 그럼 다시 한번 보시고 완성된 사진을 보러 가실게요.